나오지 않을까 이러면? 그렇지 개새끼야.
기다리는 것 같아.
아니 어차피 씨발 다 끝나고 할 수 있는데 뭐하러.
아싸! 역시 기다리면 올 줄 알았어 이 개새끼야. <laughs> 일부러 계속 소리 내고 있었지.
<laughs> 까비.
어?
슈발.
씨발. 나 이제 하나밖에 없는데? 한 번밖에 없는데?
오케이, 가자.
어?
슈발로마 터지면 가야지.
야, 미안하다. 내가 하드 브리저를 거의 안 해봤어.
개새끼야.
<laughs> 야, 왜 하드 브리저를 거의 안 해봐가지고.
<laughs> 아, 야, 일단.
어, 안녕?
아, 야, 움직여, 움직여. 내가 핑 찍어줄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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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<laughs>
아.
못 부수고 있는 거 맞지?
야, 아직도 못 봤어.
<laughs>
아직도 못 봤어. 아, 씨. 아깝다. 나오지 않을까, 이러면? 그렇지, 개새끼야.
아유, 씨발. 인간의 욕구란.
어, 그래, 씨발, 너 나올 것 같더라.
너 위험하다.
아, 아싸! <laughs>
아, 나 이제 내 거라.
야, 룩이어서 정말 다행이다.
어, 아!
<laughs> 이 새끼야, 이 새끼야. 어, 여기 있는데. <clears throat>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뿅. 일로와. 응? <laughs> 어? 오, 나와. 나와. 이 개새끼야. <laughs> 너 오른쪽 조심해.
다시 어둠 속으로.
아, 거기서.
다시 어둠 속으로.
오, 아무것도 안 보여.
다시 어둠 속으로.
아이, 씨발, 가는 곳마다 다 있어, 씨발. <laughs>
누웠다. 어, 바로 들어가.
어, 하나 터졌다. 이 새끼 반피다.
어, 그렇다면? 와.
야, 이 새끼야! <laughs> 이거지.
아, 그라, 좋아, 좋아. <laughs>